신인 감독 김연경에서 배운 가르침 중에서 경기하실 때 좀 생각나는 게
계속 이제 될 거라고 생각해서 좋은 점을 봐서 뭐 잘 안 되더라도 무조건 될 거라고 그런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그런 마인드 계속 있어야 된다고 저는 이제 프로 와서 그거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 되게 말로 어떻게 표현할지 잘 모르겠어요. 되게 많은 거를 알려주셨고 저를 위해서 이제 엄청 많은 거를 해주셨던 사람이라고 지금 이 자리에 오는 것도 감독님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만나게 돼서 되게 저는 이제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많이 감사하는 분이에요. 되게 놀랐어요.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고 또 엄청 키 크고 그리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거 되게 편해 보이고 그냥 좋았어요. 저는 너무 신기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.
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번 짧게 한번.
안녕하세요, 감독님. 잘 지내고 있죠? 저도 프로 와서 계속 팀이랑 적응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직 경기 때 제가 할 수 있는 거 아직 못 보여줘서 좀 아쉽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고 연습 엄청 더 많이 하고 꼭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